자, 안녕하세요. 모갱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은 제가 좀 기분 안 좋은 소식을 여러분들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벤트죠. 여름맞이 주화 교환 여러분들 많이 하고 계신가요? 제가 앞선 영상에서 이 이벤트 꼭 참여해야 된다. 그 이유는 이 여름 주화를 모아서 보상받는 게 캐릭터당 받을 수 있는 보상이기 때문에 꼭 참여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그래서 저는 1차적으로 제 본캐가 변신 아바타를 받았는데 그러면 이 46짜리 부캐에서도 80개를 모으면 받을 수 있겠거니라고 생각하는 게 정상입니다. 왜냐하면 이런 거를 명시할 때에는 캐릭당이 아니라 계정당이라고 명시를 해줘야지 그게 옳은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이렇게 교환을 눌렀더니 캐릭당이라고 나와 있는 여기에 불이 안 들어와 있습니다. 이미 앞전에 클리어했던, 앞전에 받았던 본캐에서 캐릭당 하나를 받았는데 여기로 넘어온 캐릭터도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여기서는 캐릭터가 연동이 돼서 받을 수가 없어요. 자, 이럴 때에는 여러분들 저처럼 생각하신 분들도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부캐까지 함께 돌리면서 80개를 확보할 수 있는 그런 상상을 하셨을 것 같은데, 저는 이미 캐릭당을 미리미리 다 받아 놓으려고 했더니 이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. 혹시나 이거 제가 잘못 알고 있는 건지 아니면 여기서 표기를 오류한 건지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생각을 한번 달아주시고, 혹시나 여름맞이 주화를 제 영상 보고 보시고 제 설명을 듣고 계정당 구매하실 수 있는 건 줄 알고 지금 모으고 계시는 분들은 굳이 그런 노력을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항상 여러분들에게 이런저런 소식 전달해드리고 그러려고 노력을 하는데 제대로 된 전달 해드리지 못해서 너무 죄송하고, 그래도 여러분 저는 여기서 올 녹차가 나와서 좋은 건 뽑지 못했지만 여러분들은 좋은 거 많이 획득하셔가지고 즐거운 이벤트, 행복한 이벤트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럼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. 자, 영상 좋아요, 구독 한 번씩만, 그리고 댓글도 남겨주세요. 여러분 다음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빠이빠이.